반갑습니다. 참낚입니다. 오늘 또 농어찌 낚시를 하러 가고 있는데요. 이야, 이 해만 빠지면 드라큘라도 아니고 낚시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튼 네, 오늘 북풍, 네, 바람이 좀 불고 있는 상태고요. 오늘 포인트도 안 정하고 일단은 무작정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디 갈지 모르겠고요. 일단 가서 아무 때나 한번 던져보자고요. 출발!
아이고 힘들다. 네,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야, 주말이라 가지고요. 어우, 포인트 찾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로드 다이와 라테오 케이에스 구육이 엠엘 로대입니다. 오천 번 extra high gear 원줄 팔합사 일 점 이오, 사용찌는 농루찌 M사이즈 핑크색입니다. 카본 오 목줄 일 점 오 미터, 농어바늘 이십 호 이렇게 사용해서 오늘 또 낚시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 어디서 낚시하는지 일단 남기고요. 네, 카페에 항상 저는 실시간으로 어디서 낚시하는지 올려드립니다. 포인트는 카페에 참고하시고요. 유튜브 댓글에 저희 카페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우와, 오늘 지렁이가 예, 살아서 바다로 가려고 그럽니다. 자, 가봅시다. 고고! 캐스팅! 뭐가 물었죠? 물기는 뭐가 물었는데 뭡니까? 꼭 볼락 같아. 작지는 않습니다. 볼락 같습니다. 볼락. 우럭? 볼락? 헐, 왕삼이가 올라왔어요. 어우, 벌써 볼락이 오우 큽니다. 삼십은 조금만 될 것 같아. 한 이십팔? 네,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준삼이 한수 했습니다. 뚝배기. 야, 이 볼락 귀신 붙으면 안 되는데. 오, 왔습니다. 와우. 자, 왔습니다. 오, 쉣.
어? 이것도 볼락 같은데요? 처음에만 힘을 쓰고, 아우, 막 끌려옵니다. 이런 된장. 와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또, 예, 사이즈가 한 이십팔, 삼십 조금 안 돼 보입니다. 또 볼락 한 수 추가했습니다. 이야, 볼락 귀신 붙었다. 방생 뚝배기. 이야, 무슨 사이즈 좋은 볼락들이 지금 막 올라오죠? 이러다 볼락 마리수 하는 거 아닙니까? 야, 볼락이 일 타 일 피로 올라오네요. 두 번 던졌는데 두 번 다 볼락이 올라왔어. 세 번째도 또 볼락 올라오나요? 오, 뭐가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이야, 어, 어, 갯바위 쪽으로 가네요. 아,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자, 뭐야? 와, 미치겠다. 또 왕삼입니다. 이번에는 삼십이 넘는 것 같아요. 우, 미치겠다. 야, 여기 볼락이 왜 이러죠? 자, 또 보내주겠습니다. 뚝배기. 아, 여기는 볼락만 올라오고 뭐 농어는 잘 안 올라옵니다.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 자, 포인트 도착. 한번 가보자고요. 캐스팅. 오, 왔습니다. 어이, 뭐지? 근데 잡어입니다. 이건 또 뭘까요? 또 볼락인가? 볼락 같아요. 막 끌려오는 거 보니까. 헐, 훨씬 난리예요, 난리. 헐, 황어다. 미친다. 농지에 진짜 황어 잘 안 무는데 황어가 잡혔습니다. 이런 된장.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저리가. 이야, 황어 오랜만에 잡네요. 캐스팅. 이야, 정체가 뭔가 했더니 뽀고입니다. 뽀고. 미친다. 오, 물었습니다. 이게 뭐죠? 사이즈가 애벌 큰데 뭔지. 뭡니까? 볼락인가? 헐, 또 황어. 집에 갈랍니다. 퇴근합시다. 퇴근.